충북이 제조업 편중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해 산업 다각화에 속도를 내고 있다. 반도체, 2차전지, 수소 등 미래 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며 광공업 생산은 전년 대비 19.5% 증가했다. 전문과학기술업과 운수업은 산업단지 개발과 물류 인프라 확충으로 성장세를 타고 있으며 스마트 물류 시스템과 기술기업 집적이 지역 경제에 활력을 더하고 있다. 하지만 고금리와 부동산 침체로 건설업 위축이 심화돼 지역 경제에 또 다른 불안 요소로 부각됐다. 충북 1위 건설사의 회생 신청과 1분기 내 7곳 건설사 폐업은 구조적 한계를 드러냈다. 전문가들은 실질적인 금융 지원과 제도 개선 없이는 연관 산업 전반의 침체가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한다. 한편 충북은 2차전지 생산 비중 전국 1위, 수소산업 전략 추진, AI 양자 기술 등 CAB 분야 융합도 강화 중이다. 그러나 국책연구기관 부재와 산학협력 미흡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있다. 전문가들은 기술 자립도 제고와 인재 양성이 병행돼야 진정한 경제 체질 개선이 가능하다고 지적한다. 청주상의는 청년 일자리 사업, 인재육성 프로그램 등을 통해 산업 전환을 뒷받침 중이다. 충북도는 수소산업 제2차 계획으로 2030년까지 청정수소 기반 유통 중심지로 도약하겠다고 밝혔다. 신산업 육성, 인재 양성, 민간 협력의 삼박자가 충북 경제 반등의 분수령이 되고 있다.